1절에서 5절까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다 같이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한 해 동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이 추수감사절은 1620년 9월 16일 102명의 청교도들이 자유를 찾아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에서 메이플라워호 배를 타고 63일 동안 항해했어요. 영국에서 미국까지 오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빠르게 올 수가 없었어요. 63일 동안 와서 매사추세츠, 그 보스턴 아래에 있는 플리머스라고 하는 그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살 집을 짓기 전에 자기들의 믿음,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를 먼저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교육시킬 학교를 지었어요. 그 다음에 살 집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들이 쉽게 미국 땅에 와서 뿌리 내리고 정착한 것은 절대 아니었어요. 102명이 왔는데 1년을 지나면서, 추운 겨울을 지나면서, 그리고 질병으로 절반 정도가 죽었습니다. 나머지 한 50여 명만 남았어요. 얼마나 힘든 이민의 삶을 살았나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근데 이 50여 명이 열심히 땅을 일구고 농사를 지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인디언들이 저들을 도와주었어요. 옥수수 심는 방법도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얻은 추수한 소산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인디언들을 초대해서 같이 축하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청교도들은 대부분 유럽에서 신앙의 박해를 받았어요.
참 우리가 개혁신앙 안에서 믿음을 그대로 유지하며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썼고 이런 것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박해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특히 유럽에서 생활이 너무 가난하고 힘들어서 이런 사람들도 신대륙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이들이 미국 땅에 오게 되었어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신대륙 미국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낯설고 물설은 미국 땅에 와서 성실하게 일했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삶 터전을 잘 일구었습니다. 그 신앙을 가지고 경건한 삶을 살면서 미국의 기초를 삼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미국은 발전해서 지금 세계에서 가장 살기 편한 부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아마 여러분 외국에 여행 갔다가 미국에 돌아오면 미국 같은 데가 없다, 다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참 좋은 나라가 되었어요. 어떻게 가난했던 사람들, 종교의 박해를 피해서 이민 온 사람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 살기 좋은 미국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이들은 처음 미국에 왔을 때 이 미국 땅이 이민자들을 위해서 준비된 땅이 아니었습니다. 편히 살 수 있는 안락한 땅도 아니었어요. 그저 황무지 같은 땅이었어요. 때로는 인디언들의 습격을 받아서 생명을 잃을 때도 있었어요. 유행병들이 막 돌아서 생명을 잃었어요. 견디기 어려운 추운 겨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들이 미국에 와서 살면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믿었어요. 믿음대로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 축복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청교도의 신앙 위에 세워진 이 나라를 축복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샌프란시스코에 49ers라고 하는 유명한 풋볼 팀이 있어요. 이 49ers가 어떻게 이름이 붙여졌느냐면 1849년에 49에 1849 그때 골드러시가 있었어요. 이 서부 쪽에 캘리포니아 그쪽으로 금광이 발견되고 사람들이 그 금을 찾아서 동부에서 남부에서 그 서부로 그 먼 길을 떠났어요. 중국 사람들도 와서 다리 짓고 참 그러면서 많은 고생들을 했어요. 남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동부에서 남부에서 길을 떠나서 캘리포니아로 가는데 남보다 좀 먼저 가려고 쉬지 않고 길을 걸었어요. 주일날이 되었는데도 주일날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빨리 가서 남 찾지 못한 금을 먼저 찾겠다는 욕심이 있어서 가다가 저들이 많이 생명을 잃었어요. 특별히 캘리포니아 가면 그 네바다 라스베가스에서 지나간데 거기에 데스밸리라고 있는데 거기서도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러나 이 동부에서 길을 떠난 사람들 가운데는 신앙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열심히 가는데 주일이 되면 반드시 쉬었어요. 그리고 예배 드렸어요. 쉬면서 새 힘을 얻어서 갔기 때문에 무사히 그들은 서부에 도착할 수 있고 거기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서부 개척에 큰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우리도 고국을 떠나서 미국에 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미국 땅에서 복받을 수 있을까? 아주 간단해요. 청교도처럼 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국에 온 것은 내가 뜻을 세우고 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온 것 같지만 그 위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이곳에 보내주셔서 이곳에서 믿음 생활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게 하셨던 것, 이곳에서 뿌리 내리면서 우리 자녀들 교육할 수 있게 한 것, 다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 청교도들이 그 어려운 미국 땅에 와서 감사하며 살았어요. 그리고 감사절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 그리고 청교도들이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세상에 타락된 문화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믿음 지키면서 경건한 삶을 살았고 예배하는 것을 게을르지 않았어요. 이게 복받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 오늘날까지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웃에게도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웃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외롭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그 옆에 이웃이 없어 봐요. 얼마나 외롭겠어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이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편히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웃 옆에 있는 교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아름다운 교회를 이룰 수 있는 거예요. 혼자 와서 예배 드려봐요. 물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에 들어갈 수 있지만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어요. 내 이웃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웃에 대해서 감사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미국에 처음 와서 아무것도 모를 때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돼. 비행장에 마중 나와준 그런 이웃, 그런 친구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한 감사를 잊지 말아야 돼. 직장을 찾아주고 아파트를 찾아준 그런 사람이 있으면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영어 통역해준 그런 사람 감사해요. 교회에 왔을 때 따뜻하게 우리를 맞아준 사람 감사해야 돼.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아요. 제가 지난 겨울에 시애틀에서 시카고까지 운전해서 왔어요. 겨울에 그 빙판. 그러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눈이 오고 바람이 불고 길에 차들이 거의 안 다녀요. 다니는 것은 큰 그 트럭, 가다 보면 트럭들이 막 쓰러져 있어요. 그런데 트럭이 다니지 않았다면 미국 경제가 마비될 거예요. 그 트럭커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집에 우편 날라주는 그 우편 배달부에게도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감사할 사람 지금 제가 그저 한 예를 드렸는데 오늘 만나면 감사해요. 만나지 못하면 어떻게 해? 전화해요, 전화. 전화질을 해야 돼요. 그래서 모두 감사하다는 것을 표현해요. 속으로만 감사하다 하지 말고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 돼요. 우리보다 먼저 미국에 와서 후에 미국에 우리가 와서 편히 살 수 있게 되었어요. 먼저 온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 가져야 돼요. 미국에서는 여러 민족이 살아요. 그래서 인종차별하면 아니 되죠. 유색인, 우리가 한국 사람이 유색인인데 유색인종인 우리들이 이곳에 와서 편히 살 수 있는 것, 흑인들이 고난당하면서 민권운동을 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흑인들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참 운전하고 다니면 산길 가는데 그 험한 산길에도 거기다 도로를 만들었어요. 그 도로 만든 사람들에게도 감사해야 돼요. 모두 우리가 감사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웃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 교회에 와서 너무 감사해요. 좋은 교인들을 만난 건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좋은 교역자들 만난 것 너무 감사해요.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사실 우리 현실을 바라보면 감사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청교도들이 미국 처음 왔을 때처럼 이민 생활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돌아보면 플로리다에는 아주 엄청난 허리케인이 와서 큰 재난을 만나지 않았어요. 시애틀, 제가 사는 시애틀에는 이번에 밤 사이클론이라고 하는 그 사이클론이 보통 동남아시아에서 오는 건데 큰 바람이 와가지고 피해를 엄청나게 봐요. 지금도 전기 안 들어온 집이 만 집이 더 이상해요. 저희 집도 나무가 위에서 떨어져갖고 이 가지, 큰 가지가 떨어져 지붕이 깨지고 빗물이. 그런 일도 있어요. 경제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요. 들려오는 소식 별로 재미있고 신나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어려운 곳에서 감사할 일을 찾아보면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한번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세요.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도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 하나님 그 사람을 축복해 주십니다. 성경에 보면 감사하라가 140여 번이나 나와요. 이렇게 많이 감사라는 말씀을 하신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믿음 생활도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시험에 드는 일은 마음에 감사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감사가 떠나면 무엇이 찾아와요? 섭섭이가 찾아와요. 그래서 말 한마디에 섭섭이가 찾아오고 눈빛 하나에 섭섭이가 찾아와서 시험 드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처럼 서로 이해하고 한 마음을 가지는 나라 사람이 없어요. 우리 한국 사람은 얼마나 서로 잘 이해하고 얼마나 마음을 하나로 만드는지 몰라요. 얼마나 이해를 잘 안 하면 말하다가도 잘 생각이 나지 않으면 거시기 그러면 다 알아들어요. 한국 사람 다 알아듣잖아요.
경상도 사람은 가가 가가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자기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내가 여자친구 사귀었습니다. 여자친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자기 여자친구를 집에 오면 아버지가 아무 말 안 해. 가가 가가 그러면 예 그래. 얼마나 말을 잘 알아듣는지 몰라요. 그리고 마음도 그저 하나로 잘 만들어요. 친구들하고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는데 한 친구는 설렁탕, 한 친구는 갈비탕, 또 하나는 김치찌개. 각각 이렇게 시키면 음식점 종업원이 다른 것은 좀 시간이 걸리는데 설렁탕이 제일 빨리 나와요. 그럼 옆에 있는 사람도 다 설렁탕. 얼마나 쉽게 마음을 하나로 만듭니까? 우리 한국 사람 그래요. 빨리 알아듣고 빨리 마음을 합하는 민족이에요. 그런데 교회만 오면 자기 알아주지 아니하고 생각대로 안 하면 섭섭이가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감사가 없게. 우리 교회 장로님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 가져야 돼. 우리 장로님들처럼 교우들 이렇게 살피면서 마음 쓰는 분 내가 아직까지 못 봤어요. 뭐 중요한 거 결정할 때도 얼마나 생각하고 얼마나 조심하면서 이렇게 결정하는지. 우리 교우들은 장로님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 가져야 돼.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봉사하는 교우들, 우리 교회에 들어오면 얼굴이 해 같은 교인들이 여럿 있어요. 환하게 교우들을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예배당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감사해요. 감사가 떠나면 시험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고 가정에 불화가 생기는 건 무엇 때문이에요? 서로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 섭섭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감사절 맞이하면서 지난 한 해 우리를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먼저 우리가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세상 주셨어요. 인디애나폴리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난 가을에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이 드는데 못 봤어요. 이 좋은 세상 만들어 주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귀한 것은 값없이 주십니다. 공기가 귀한데 공기를 마시는데 하나님이 돈 내라 그러지 않아요. 공짜로 주세요. 우리에게 물이 귀한데 하나님께서 시내에 흐르는 그런 물도 주셨고 호수의 물도 주셨어요. 우리가 물을 사서 이게 병물을 마시지만 그것은 사람이 수고한 값이지 물값이 아니에요.
거저 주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건강 주셨어요. 여러분 한번 눈 감고 5분만 계셔보세요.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장로님들한테, 장로님들 기도 5분 이상 하지 마세요. 이게 눈 감고 있는 게 훈련이 안 돼가지고 눈 감고 기도하라면 한 3분 지나면 딴 생각. 눈 감아보세요. 얼마나 답답해. 그런데 여러분 눈으로 다 볼 수 있잖아요. 숨 쉬지 않고 한 1, 2분만 기다려보세요. 너무 괴로워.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것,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이웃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것, 그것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건강만 주신 것이 아니라 편히 쉴 수 있는 가정도 주셨어요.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도 주셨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아니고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지난 날들을 생각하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감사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낙심되고 괴로운 일이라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참 우리 교우 어떤 분 제가 며칠 전에 심방을 갔는데 어떤 땅을 사서 집을 거기다 잘 지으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살려고 뭐 준비하는 일들 돈도 많이 들어가고 안 되고 하니까 너무 답답해요. 근데 다른 곳에 땅을 샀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다른 곳에 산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른다 그래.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해야 돼. 미래를 바라면서 요나가 고기 뱃속에 있었지만 고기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요나서 2장에 요나의 기도가 나온데 무슨 기도예요? 감사기도, 감사기도. 하나님은 어려운 가운데서 나를 연단시켜서 성숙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웃을 섬기는 귀한 삶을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몸이 힘이 아팠다면 이후에 우리 이웃이 심하게 아프면 그 심정을 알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정말 기도해 주셨어요. 사업이 안 돼서 너무 괴로웠어요. 그러나 이후에 사업이 잘 안 된 그 사람의 심정을 갖고 그 사람을 이해해야 돼. 넉넉한 마음을 가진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그 연단을 통해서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한 어부가 고기를 잡으러 배를 타고 먼 바다에 나갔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얼마나 풍랑이 심한지 어부는 바다에서 고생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설상가상으로 그의 집이 불이 타서 모든 것이 다 없어졌어요. 이 어부의 아내는 아주 슬픔 속에 있는데 그날 새벽에 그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자신이 실수해서 우리 집에 불이 났다고 하면서 울면서 제 잘못이에요 자책했어요. 이때 남편은 아내에게 우리 집에 불이 나서 내가 살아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캄캄한 바다에서 풍랑으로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여러분들 바다 깊은 데 가면 불빛이 없으면 자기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방향을 잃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 순간에 육지에서 환한 불빛이 보여서 그곳으로 배를 몰고 나와 생명을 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 심한 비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사업의 실패로, 가정의 재난으로, 육신의 질병으로 소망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고난이 우리를 인도해 줄 불빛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 고난 가운데서, 어려움 속에서도 그 고난, 그 어려움이 우리에게 바로 갈 수 있는 불빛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쁘고 즐거울 때도 감사, 힘들고 어려울 때도 감사해요. 그러므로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지는 우리 교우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그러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경기가 나빠서입니까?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남들처럼 좋은 집이 없기 때문이에요? 고급 명품 백이 없기 때문이에요? 요즘은 과거에 비해서 너무나 살기 좋은 편한 세상이 되었어요. 우리 어른들은 생각날 거예요. 옛날에 집에 텔레비전 한 대만 있어도 부잣집이었어요. 겨울철에 연탄만 제대로 떼도 행복한 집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이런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데 과연 행복하냐? 과연 감사하며 사느냐? 우리 한국 요즘은 물질적으로 풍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한국을 다녀오신 교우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에 가면 모두가 잘 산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물건값이 너무 비싸서 주눅이 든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온 사람들은 미국 촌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한대요. 모처럼 한국에 가서 목욕탕에 가서 때를 미는데 때 미는 사람이 때를 밀다가 국수때가 나오면 미국에서 왔어요. 그런데 참 그런데 우리 한국 그렇게 참 풍요를 누리고 사는 한국 사람이 행복합니까? 선진국 중에 OECD 속한 나라 중에서 자살률 1위가 한국이에요. 1등도 그런 거 1등 하면 안 되죠. 사람은 소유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소유에서 감사 찾을 수 없어요. 어린아이가 장난감 받으면 잠깐 즐거워하지만, 잠깐 감사하지만 곧 싫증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 존재의 가치에서 감사가 나오고 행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죄 가운데서 죄의 노예였어요. 죄 사슬이 우리를 묶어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회개하면 그 줄을 끊어버리고 죄에서 자유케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죄 용서함 받은 사람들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미국 시민으로, 한국 시민으로 살아가지만 또 하나의 시민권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천국 시민권이 우리에게 있어요. 영원한 그 나라가 있어요. 어두운 밤이 될 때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 없어요. 옛날에 한국에 통금 시간이 있어요. 통금 다가오는데 갈 데가 없는 사람, 불쌍한 사람. 인생의 통금 시간이 다가올 때 갈 곳을 모르는 사람, 불쌍한 사람. 우리는 영원한 그 나라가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 백성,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요. 이런 존재의식 속에서 감사함이 넘치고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넘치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러분, 감사하십시다. 근심 걱정 다 내려놓으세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존재에서 인생의 의미를 찾는 감사하는 성도가 돼야 돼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둘째는 우리 이웃에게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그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갈 때 청교도들에게 부어주신 축복을 우리 교우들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